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럭무럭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기아자동차의 올뉴 카렌스 차량이고 1.7 VGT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2014년식 21만 1000km 탄 무사고 차량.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laughs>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색상은요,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그리고 연식 대비 뭐 키로수는 많지만 관리 상태가 진짜 좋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여기 엠블럼부터 여기 그릴 보시면 네, 정말 관리 상태 끝내줍니다. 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안개등 보시면 네, 되게 날렵하게 보이는 헤드라이트와 <laughs> 아래 안개등도 관리 상태 최상의 조건을 갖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휀다부터 시작해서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요, 네, 엄청나네요. 문콕이나 뭐 장기수는 하나도 없고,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90% 이상 남아있고, 타이어 힐은 여기에 좀 장기수가 이렇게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90% 정도 남아있고, 뒤쪽 힐 뒤쪽에는 여기에 조금 미세한 장기수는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전체적으로 이제 타이어 4개는 거의 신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여기 스포일러부터 이렇게 쭉 엠블럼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짠 열었을 때 네, 깨끗하고 깔끔하고, 여기 아래쪽 보시면 여기 킷 들어가 있고 여기 램프가 있네요. 할로겐 램프 이렇게 들어가 있고, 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 보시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아래 디퓨저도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테일 램프도 보시면 이 상태 그대로예요. 그래서 너무 완벽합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는 많지만 관리 상태가 진짜 잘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측면부 라인 쭉 보시면요, 되게 고급스러움이 더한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이제 2열 공간 한번 볼게요. 여기 시트적인 부분은 되게 짱짱하고 진짜 흔적이 없어요. 되게 짱짱하고 이쪽에 보시면 뒤쪽에 열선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은 여기까지 다 봤고 안쪽 들어가서 어떤 옵션과 차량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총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 소리 너무 좋고요. 키로수 보시면 21만 2009km 탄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앞쪽에 보시면 2채널 블랙박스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여기 하이패스 룸밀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빠르고 튼튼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아틀란 내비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볼륨 소리도 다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laughs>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에어컨 양쪽으로 이렇게 조절 기능이 있고, 그리고 풍량 조절, 그리고 시원하게 지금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USB 꽂는 단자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쪽에 열선이 있고, 이쪽에는 통풍 시트, 여기는 통풍 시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컵홀더도 이렇게 깔끔하고, 여기 콘솔 박스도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여기 캔슬 버튼, 크루즈 버튼, 여기 사용자 설정 버튼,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 스티어링 모드, 네, 모드 변화되는 게 있고, 그리고 여기 핸즈프리 기능, 여기 뮤트 모드 버튼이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이 있고, 그리고 여기 에코 시스템이 되어 있고, 네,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슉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이렇게 천장을 보면은 이제 썬루프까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환하게 열리는 썬루프, 부드럽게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부드럽게 열리고 부드럽게 닫히고.
엄청나게 기니까 <laughs> 엄청나게 오래 걸려. 네, 안쪽 공간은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네, 지금 나와서 엔진룸 열어서 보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관리 상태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게 들어온 지 한 3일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개인이 쭉 타다가 완벽하게 지금 관리를 해서 상품화가 오늘 딱 된 차량이라 이 차량 추천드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엔진룸은 여기까지 받고 내려서 총 정리해 드릴게요. 네, 마지막 여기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이 연식 대비 키로수는 많지만 관리 상태가 진짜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무사고 차량이지만 이쪽에 단순 교환이 하나 있어요. 이쪽 도어 쪽에 단순 교환이 하나 있는데 뭐 단차나 그런 것도 아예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실매물 안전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